안녕하세요. 미주 한인 골퍼들을 위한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선샤인입니다.
네, 오, 선씨 굉장히 몸이 좋아지셨는데요?
네, 아, 제가 오늘 모자를 까먹어가지고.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코브라의 새로 나온 드라이버들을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코브라가 신기술들을 가지고 나왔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봐야 할 시-, 신기술은 구조를 T자 모양으로 해서 그 외의 모든 부분은 Carbon Thin Ply wrap을 사용하였어요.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곳에 무게를 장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효과적이라는 뜻이 무엇인가요?
네, 결국은 무게추를 앞으로 옮겨서 스핀은 줄이고 볼 스피드는 올렸다라는 말입니다.
아, 너무 어려운데 좀 쉽게 좀 설명해줘요.
네, 결국은 sweet spot을 넓혔다라는 말이죠.
아하, 아, 그럼 막 쳐도 막 나간다, 잘 나간다?
<laughs> 네, 막 쳐도 잘 나간다.
아, 그렇구나.
좋습니다.
코브라에서 또 세 가지 모델을 가지고 나왔어요.
네, 또 세 개 나왔어요.
아, 또 세 개야. <laughs> 테스트할 게 너무 많아.
<laughs>
<laughs> 어, 코브라 RAD 스피드, 코브라 RAD xB, 코브라 RAD 엑스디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볼 예정인데요.
네, 네, 네. 네, 가장 먼저 RAD Speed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드라이버의 십 퍼센트의 무게를 가장 앞쪽으로 당겨서 볼 스피드를 가장 높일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정교하고 민감하게 치시는 분들이 치시면 가장 좋을 채일 것 같고, 드로우와 fade 구질을 구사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가장 적합, 적합한 채입니다. 그리고 RAD 스피드 엑스비, 엑스비 모델은요, 반대로 십 퍼센트의 무게가 제일 뒤쪽으로 당겨져 있어요. 그 무슨 말이죠? 그 관용성, 맞죠?
관용성. <laughs>
그래서 가장 치기가 쉬운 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중적인 모델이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RAD 엑스디는 드로우 모델이라 그래가지고 초보자들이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마찬가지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이 네, 그 도움을 받으셔서 드로우를 구질, 구, 구사할 수 있는 채가 되겠습니다.
많이 나죠. 코브라는 여섯 가지의 모델을 가지고 나왔어요.
아, 너무 많아.
네, 코브라 스피드를 보시면 여기 어, top에 지금 과, 어, 광택이 없는 어, 무광이라고 하죠.
네, 무광이라고 그러죠.
네, 무광의 이제 드라이버고, 나머지 두 모델은 어, 여기가 이제 반짝반짝한 이제 top을 가지고 있고요.
반짝반짝한. 네. 네.
또 각 모델의 빨간색, 네온 색깔이 아닌 빨간색 모델이 네, 네, 또 이제 있어서 여섯 가지, 총 여섯 가지의 모델을
바로 이 색깔. 그렇죠? 네. 취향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씨 준비되셨나요?
Yes!
네, 그러면 이제 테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좋아, 좋아, 좋아. 자,
예!
오야, 삼백 나오네, 코브라.
코브라 나오지.
오.
코브라 코브라 좋은 채야.
오. 네, 테스트를 하고 왔습니다. 저희가 확실한 차이를 좀 봤는데 피드백을 좀 주세요.
네, 어, 제가 스피드를 처음 쳤을 때는 확실히 거리도 멀리 나가고요.
음.
그리고 제가 fade를 치고 싶을 때는 살짝 fade 구질도 나고, draw를 치고 싶을 때는 살짝 드로우 구질도 나는 그런 되게 민감하다고 느껴지는 채였어요.
음.
그리고 엑스비, 엑스비는 확실히 제가 채를 잡았을 때는 헤드가 어 가볍다, 가볍다라는 느낌이 강했고요.
어.
그리고 이 채는 제가 제 스윙 스피드로 쳤을 때는 살짝 draw가 조금 더 걸리는, 네, 제가 원래 좀 푸시, 네, 제가 원래 push성 드라이버 스윙을 가지고 있는데 어, 살짝 draw가 더 오히려 잘 걸리는 스윙이었고, 그리고 엑스디, 엑스디는 무게감은, 헤드 무게감은 스피드랑 똑같았는데 제가 이 스윙을 다운 스윙을 할 때는 클럽 헤드가 조금 더 빨리 닫히는 느낌?
음. 스피드에 비해서? 어.
네, 그래서 데이터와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확실히 draw bias가 그리고 draw성이 확실히 더 많이 나서 어, 스핀, 스핀도 훨씬 낮게 나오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음.
네, 타점도 보시면 엑스디를 굉장히 가운데에 많이 맞추셨던 것 같고, RAD 스피드도 아무래도 잘, 이렇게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썬씨, 코브라의 제일 좋은 점이 있죠?
어, 당연하죠.
네, 가성비.
가성비. <laughs> 가성비. 핑 지 사이오는 오백 불, 심투 에픽은 오백삼십 불, 타이틀리스트의 티에스아이는 오백오십 불.
네, 네, 네. 와.
근데 코브라는 사백오십 불.
<laughs> 백 불 더 싸. 백 불 더 싸.
사백오십 불.
근데 역할을 확실히 하잖아요, 그쵸?
네, 제가 봤을 때 코브라는 정말 차이가 많이, 다른 채들이랑 차이가 많이 없어요.
맞아요.
그냥 인지도가 조금 낮다 뿐이지 정말, 어, 다른 채에 뒤지지 않는 채.
그쵸. 네. 가성비 진짜 좋네요.
가성비.
네. 썬씨, 코브라 드라이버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제가 코브라 드라이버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오토바이. 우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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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릉.
<laughs> 네.
<laughs>
왜 오토바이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오토바이를 차와 비교하자면 어, 제가 어디를 가고 싶어요. 근데 오토바이와 차는 다 거기까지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네.
그리고 제 역할까지 다 해요.
네.
아직 많은 사람들이 찾는 채는 아니지만 정말 치는데 재밌어.
음.
그리고 즐거워.
오.
익사이팅해.
오.
<laughs> 내 오토바이 타는 것처럼.
오토바이 타는 것처럼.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성비가 갑이야.
네. 갑이야?
갑이야.
아, 가성비 갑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늘 수고.